라고 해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정말 드디어.
이 제품은 여러분들 봄에 되면 확실히 찾는 게 트위드, 그리고 그 다음 생각나는 게 블라우스 제품이거든요.
어. 네. 블라우스.
블라우스 제품인데 이거는 컬러가 너무 다양하게 나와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약간 활용하는 방법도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진짜 강추드렸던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gasps>
그래서 그 제품을 여러분들께 드디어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아니 사실 저희가 코디로 보여드릴 때마다 난리가 나서 저희가 또 많이 요청을 드렸어요. 요것도 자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했더니 바로 이렇게 코디에 넣어주신 거예요. 메인 자, 상품으로.
맞습니다. 이 제품은요, 조금 오간자 같이 좀 시스루한 제품이라서 약간 이런 화이트 컬러인 아이보리 톤 입을 때는 약간 아이보리 톤의 sleeveless inner랑 입는 걸 좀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어. 음? 네.
그리고 other 컬러인 스카이 블루는 제가 스카이 블루 컬러의 블라우스에다가 약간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 톤이랑 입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게 소재가 오간자는 아니지만 오간자와 같은 그런 텍스처인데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텍스처예요.
그래서 되게 봄날의 블라우스에 정말 진짜 표본이다라고 할 정도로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저는 또 지금 컬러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핏도 너무 예쁘고 블라우스가 진짜 예쁜 거 하나가 있-, 디자인이 예쁘면은 저는 컬러별로 사거든요.
<laughs> 맞죠?
그래서 그럼 진짜 잘 입어요. 하나만 컬러 고민을 안 하게 돼요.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특히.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오늘 또 라이브 특가로 원래는 십만 원대잖아요. 십만 오천 원에 늘 구매를 하셨는데 오늘은 구만 원대로 떨어집니다.
그쵸?
네.
그래서 너무 좋은 특가 가격이고요.
음.
이거는 바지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헤라님은 조금 더 트위드 자켓에 캐주얼한 진을 입어가지고 좀 활동적인 봄, 약간 주말에 데이트 룩이라면은 저는 약간 회사 출근한 다음에 끝나고 저녁 약속이 있을 때 그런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네. 네. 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블루와 그 브라운의 매치는 진짜 그 시크하고 클래식한 느낌을 가장 잘 담아내는 컬러인 거, 매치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소매 부분을 칭찬을 해주시고 있는데 이게 정면으로 보시면은 별도로 막 위쪽에 막 셔링이나 이런 게 하나도 잡혀있지가 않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근데 숄더 패드로 어깨 한번 잡아주면서 약간 와이드하면서 밑단으로 갈수록 살짝 넓은 통이에요.
음? 음.
이게 약간 볼륨감 있으면서 사람 자체가 되게 약간 센스 있어 보이고 그냥 기본적인 블라우스가 아니라 커브스도 한 번 더 길기 때문에 이 핏을 무너지지 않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잡아가실 수 있고 움직였을 때의 느낌도 되게 율동적입니다.
<gasps> 네. 네. 어. 맞습니다. 이 비카라를 소화해내려면 숄더가 잘 받쳐줘야 해요. 그래서 여기는 패드도 같이 들어가 있고, 저 팔 한 번만 주시, 주실 수 있어요? 요러, 요거 때문에 또 제가 샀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 샀어요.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잖아요?
어, 진짜 우아해 보이는 포인트가 여기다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럼 샤프해 보이는 포인트, 카라에 정말 포인트 확실히 넣어드렸기 때문에 진짜 풀, 이 봄날에 스카프 세트 블라우스 하나만 잘 갖고 계셔도 데님이랑 매치하고 슬랙스랑 매치하고 컬러별로 좀 다르게 플레이 해보셔서 좀 예쁜 봄날의 코디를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블라우스만 가는 게 아니라 스카프가 세트로 가거든요.
음. 네.
이게 너무 좋은 킥이에요. 지금 바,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건 헤라님이랑 저랑 다 타이처럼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스카프를 이렇게 풀어헤치셔가지고 가볍게 걸쳐주셔서 너무 예쁘거든요.
어. 네. 아니, 가격대가 구만 원대에 이렇게 디테일이 훌륭한데 스카프까지 세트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금 other 컬러 좀 은하님이 착용하고 계셔가지고요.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gasps> 네.
네, 요렇게 스카프 세트 블라우스 저는 핑크 컬러 같이 착용해서 보여드립니다.
오, 네네.
그럼 컬러가 핑크, 스카이 블루, 아이보리 요렇게 되고 요게 또 블랙도 있어요.
네.
이거는 정말 한 컬러만 구매하시기가 쉽지 않을 기본 컬러 이렇게 두 가지 다 있고 거기에 핑크와 블루 중에는 꼭 하나 또 더 데려가야 되는 약간 좀 여성스러운 느낌 나죠.
아, 네. 음. 네.
봄 오피스 룩인데 너무나도 예쁜, 어머 오늘 어디 가세요?
아, 네.
끝나고 저녁 약속 있으세요? 이런 얘기 들을 법한 정말 봄 기운이 낙낙한 핑크도 한번 추천을 드리고, 블루는 조금 더 약간 포멀한 느낌이 컬러에서부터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좀 카리스마 있는 그런 블루 느낌도 있고요.
네.
아이보리와 블랙으로 이렇게 기본 컬러까지 같이 준비를 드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어머나 은하님 해주셨는데 어, 진짜 저는 오간자라는 이 소재 자체로 블라우스가 나온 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환영이었어요.
네. 아. 네. 음.
왜냐하면은 저는 사실 이 오간자라는 소재 자체가 좀 인상이 세신 분들을 부드럽게 해주기에 되게 좋은 소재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이런 퍼스널 브랜딩 컬, 뭐 퍼스널 컬러나 뭐 개인 이런 거 이미지 이런 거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이미지가 세다 하시는 분들은 오간자 블라우스를 활용하셨을 때 이미지가 훨씬 부드러워 보이고 훨씬 더 호감 가는 인상으로 바꿔준다고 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도 오간자의 핑크 컬러의 블라우스를 너무나도 많이 좋아하는데 항상 이렇게 오프숄더 느낌으로만 좀
음.
어, 맞죠.
많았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네, 네.
근데 요거는 딱 단추여밈으로 입는 블라우스이면서 꼭 한번 도전하고 싶었던 이 비카라인 거예요.
음. 음. 네.
비카라가 한 일, 이 년 전부터 되게 유행을 했는데 요 카라로 딱 셔츠 포인트가 들어가면은 진짜 셔츠 가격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음.
셔츠 여기 딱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
맞아요.
그리고 이게 또 뻣뻣하고 그냥 원단의 블라우스였을 때는 너무 힘을 준 듯한 뾰족한 느낌이었는데 이 오간자라는 소재 자체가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와, 남들 다 하던 그 비카라 블라우스 한번 가져가 보시면서 오간자가 주는 이런 좀 부드러움을 같이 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도 이게 진짜
아. 네.
음.
카라만 가고 있으면은 진짜 저희가 뭐 이 가격대에 칭찬드리지 않는데 스카프가 또 세트잖아요.
음. 음.
같은 원단으로 스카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좋아요.
그죠? 이것까지. 어, 그리고 저희 앞서 보여드린 원피스는 미디움 하시면 육십육 입으실 수 있어요, 메리님.
오.
<laughs> 그리고 지금은 블라우스 보여드리고 있는데 핑크 컬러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러니까 진짜 출근룩 되면서 출근룩 그대로 되면서 너무나도 이게 봄 기운이 느껴지는 커피 한 잔 딱 들고 출근하고 싶은 듯한 느낌으로 보여드리고 텍스처가 예술이에요. 이 오간자 블라우스로 너무나도 부드럽고 유연하게 풀어드리면서 소매 핀턱이 지금 이 curves가 되게 길게 빠져 있거든요. 그러면서 핀턱이 잡히다 보니까 볼륨감도 있고 거기에 스카프가 세트라는 점. 그냥 안 묶고 이렇게 내리셔도 예쁘거든요.
음.
그리고 한번 묶어주셔도 예쁘고, 그리고 숄더에 패드 있는 것까지 보시면서 핑크 컬러 보여드리고 우리 블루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스카이 블루 컬러는 조금 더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 톤이랑 브라운 벨트로 포인트를 한번 줘봤고요. 진짜 약간 은은하면서 약간 이런 되게 여리해, 보, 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 정말
<gasps>
오간자 같은 원단에서 주어지는 것 같아요.
드라마 여주인공의 뭐, 어, 이비서가 왜 이럴까 이런 드라마의 옷 되게 옷 보는 재미로 솔직히 그 드라마를 봤잖아요. 민영 배우님의 그 배우님 왠지 입을 것 같은 일 잘할 느낌이 있는데 너무나도 남심을 자극하는 그런 봄 기운이 낙낙한 블라우스입니다.
네.
핑크와 스카이 블루 보여드렸고 아이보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 더 캐주얼하게 저는 데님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봄에 좀 이렇게 캐주얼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룩으로 많이 연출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도 보여드립니다. 살짝 시스루한 느낌이 더 여리여리한 느낌을 더 극대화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우리 지혜님 너무 예쁘다 해주셨는데 진짜 예쁘죠.
<laughs>
이거는 그래서 저희 솔직히 다 샀어요.
네.
저희 안 산 사람이 없고 다 샀고, 저도 주문 넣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이번 주 이거 방송이 잡혔다는 얘기 듣고 세상에 이거 방송 나가면은 내 거 주문 밀리는 거 아니냐면 그 내 걱정.
네.
맞아요.
<laughs> 방송 저는
맞아, 맞아. 어머.
바-, 배송 늦게 받아볼까 봐.
딘트의 쇼호스트이기 이전에 화-, 확실한 철저한 고객이에요. 내가 사는 게 더 중요한
네.
맞아요.
사람.
보자마자 여러분의 걱정이 아니라 제가 막 못 받으면 어떡해요?
어, 내, 내, 내 거 이거 밀리는 거 아니죠?
이러면서.
막 난리를 쳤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너무나 한눈에 반했던 블라우스고, 사실 블라우스는 삼, 사만 원대 블라우스랑 한 십만 원대 블라우스랑 확실히 퀄 차이가 나거든요.
어. 네.
저도 이십 대 때는 이것저것 이만 얼마짜리, 삼만 얼마짜리, 조금 비싸야 사만 얼마짜리 이렇게 입었었는데 나이가 들고 소재의 차이를 계속 만지고 입고 느끼다 보니까 어, 오만 원 미만의 블라우스를 못 사게 되는 거예요.
어. 음.
실밥 처리라든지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고 원단에서도 차이가 있고 디자인에서도 특히 더
아, 맞아요. 어.
그쵸.
차이가 있는 게 이 블라우스 까다로운 디자인인데 십만 오천 원에 저는 이 블라우스 진짜 가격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음.
근데 오늘 라이브 특가로 심지어 칠 퍼센트 단독 특가 구십 분 동안 혜택을 열어드리면서 구만 칠천 원, 거기다가 오늘 구매 인증을 하시면은 얘까지 받으실 거잖아요.
음. 네.
코사지 벨트 두 분께 드리고 있어요. 체인 벨트 스트랩, 체인 벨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코사지 포인트 들어가 있어요. 아니 너무 예쁘다. 이거 정말 너무 가지고 싶어서 이 블라우스 십만 원대가 아닌 구만 칠천 원을 아껴가시면서 구매 인증까지 남기셔가지고 요 행운의 주인공 두 분에도, 어, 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간자는 구김 많이 안 생기나요 해주셨는데 오히려, 어, 딱 잡았다 피면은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별로 티가 안 나는 요렇게 좀 자연스러운 주름 같아서 이 원단 자체에서 약간 우글우글한 요런 느낌이 있는 게 오간자잖아요. 어, 그래서 주름은 생기지만 엄청 티나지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핑크 샀습니다. 핑크 사서 입어보고 어 이거 너무 괜찮다 하면은 other 컬러를 좀 사야겠다고 좀 이렇게
음. 네.
<laughs> 방송보다는
눈여겨보고 있는데
어.
내가 내 옷 어떤 거 사야 되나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진짜 공주님 블라우스네요 해주시는 것처럼 진짜 우아하면서 세련됐는데 이 카라가 좀 길게 퍼 내려오다 보니까 시크함
네.
음.
놓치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저는 이 비카라 블라우스를 예전부터 꼭 하나 하고 싶었는데 비카라만 붙으면은 블라우스가 다 삼십만 원대야.
아니, 어. 네. 음. 맞아.
진짜로 비카라만 들어갔다면은 삼십만 원대예요.
음. 달라요. 어.
이게 그러니까 힘든가 봐요. 뽑기가 진짜 다 비싸더라고요. 근데 여기 아까는 제가 열어서 보여드렸는데 딱 잠그면은 이게 더 포인트가 되거든요. 요렇게 너무 괜찮죠.
음.
그리고 요거 스트랩까지 같이 갑니다. 요거 스카프까지 같이 가니까 요런 식으로 연출해 주시면은 스카프도 가고 비카라도 가고 요렇게 괜찮죠. 요걸 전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오간자, 근데 내가 좋아하는 핑크, 요거까지 누리실 수 있는 오늘 구만 원대 보여드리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하는 고민이 그거예요.
음,
아, 이거는 일단은 이거는 기본으로 사는데 이 컬러는 기본으로 사는데 추가로 뭘 살까? 그런 고민들을 지금
그걸 고민하는 거예요.
어!
<laughs>
머릿속에 방송을 진행하면서도 어, 나 핑크를 샀는데 블루 보니까 블루가 또 예뻐 보이는 거야.
블루 예뻐요.
블루도 주문 넣어야 되나?
어. 아니,
어, 아이보리는
블루가
어.
기본이고.
진하지가 않아서 괜찮아요.
어.
아니, 약간, 약간 쿨한 느낌이 있어서 좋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추구미는 저는 이거거든요.
아, 블루도
이건가요?
어.
<laughs>
지영님이 웜 톤이신데 블루와 이 브라운의 믹스 매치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어, 블루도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방금 했습니다.
어.
세 분 쇼핑하신다라고 해주셨는데 저희 지금 잠깐 방송 안 하고 저희 쇼, 방송 끝나고 저희 항상 그 날에 어울렸던 옷 서로 찝어주거든요.
네.
이거 사야 돼요 말아야 되면 둘이서 아 이거는 좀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이거는 끝나자마자 저번에 그냥 어떤 컬러
맞아. 근데 사람을 안 타, 진짜.
투표예요, 저희.
살까요? 이러면서 두 개 살까?
어, 맞아요.
세 개 살까? 이러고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살까 말까가 아니라 어떤 거랑 어떤 거 살까 컬러 고민하고 있어요. 네.
사실 봄에 원피스도 좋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미니 원피스도 너무 소장가치 있지만 블라우스만한 게 없어요.
음. 네.
블라우스만한 게 출근룩도 되면서 하객룩도
맞아요. 음?
<laughs> 이러면서 네, 지금 에이비씨님께서 저렇게 적극적이라면 무조건 사야겠네요
되면서 이렇게 이제 쇼핑을 하는 합리화 과정이거든요. <laughs>
아, 이거 진짜
해주셨는데
정말 활용도가 너무 좋으실 블라우스이면서 남들이 딱 봤었을 때 저렴해 보이지 않는 블라우스.
무조건이에요. 어.
어, 어디서 샀을까?
네.
궁금해지는 그런 블라우스이고 너무 포인트들을 다 잘 잡았어요.
음.
그러면서도 또 여기 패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일 센티미터 안 되게, 어, 탄탄한 패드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원치 않으시면 떼, 자르셔도 돼요. 자를 수 있게 이렇게 세 군데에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는데 떼내시면 되는데 저는 너무 원해서 <laughs> 너무 원해요.
나, 아,
해주셔서 감사해요.
일단, 일단 가지고
네.
어, 어, 숄더 패드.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패드가 살짝 얇게 들어있으면 좋은 점이 어떤 거냐면요.
음.
이게 너무 야- 너무 약간 공주공주 느낌으로 빠진 게 아니라 약간 세련된 느낌을 얘가 잡아주거든요.
헉! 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없었으면 저는 제가 원했던 블라우스는 아마 아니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패드까지 있어서 좀 멋있게 잡아주다 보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어, 막. 네. 네.
스카프 세트 블라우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보여드리고 블랙까지 있다라는 거 안내드리면서 이것도 우리 혜란님 워킹 만나볼게요.
네. 네. 요건 진짜 데이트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봄에 트위드 자켓이랑 블라우스 진짜 완벽하게 스타일링해서 주말에 편안한 진짜 한강 데이트룩이나 공원 가실 때 너무 예쁘실 것 같고, 진짜
어. 네. 어.
네.
저랑 은하님은 진짜 출근했는데 출근했는데 오늘 끝나고 데이트해?
네. 음.
오늘 소개팅가?
그니까 오늘 뭐 있다.
무조건 데이트해야 돼.
어, 그런 느낌.
어, 오늘 소개팅가? 이런 느낌으로 진짜 아름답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또 마지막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삼공삼구 번의 스카프 세트 블라우스입니다. 어, 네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어요. 사진 속에서 지금 아이보리이고요. 스카이 블루와 핑크 그리고 블랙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one size로 걱정 없이 들어오시면 되겠고 오늘 구만 원대 열려있는 가격으로 딱 단독 구십 분 동안만 열어드리는 가격입니다. 어, 제가 착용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핑크 컬러 착용했습니다. one size이고 백육십구 센티미터에 평소 오오 사이즈를 착용하는데 참 은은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조금 이미지가 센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부드럽다라는 인상을 못 주는 편이라 이런 오간자 시스루를 딱 넣어줬을 때 확실히 좀 인상이 선해지거든요. 우리가 첫인상에 호감을 사서 나쁠 일은 없습니다. 이런 거 블라우스 하나 가지고 계셨다가 평상시에는 정말 멋있게 다니셔도 이렇게도 한 번씩 연출해 보셔가지고 정말 그냥 기분 좋은 느낌 있잖아요. 일도 잘할 것 같은데 뭔가 좀 정말 기분 좋아서 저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다 이런 느낌. 어, <laughs> 법근님 이 번 앵콜 가나요 주세요. 이 번, 저희 네 번째 착장으로 갈아입으러 갔어요. 이 번은, 어, 저희 그 카라 원피스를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한번 해, 한번 행거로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세지 않아요? 어머 정말요? 아니야, 이 블라우스 입어서 아마 그런 걸 거예요. <laughs> 저도 어디 가서 조금 첫인상이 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부드러워지려고 정말 노력 많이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오간자 원단, 그 중에 하나가 이런 밝은 핑크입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이렇게 버튼 여밈인데 버튼도 핑크로 이렇게 딱 맞추어져 있고 이 오간자 블라우스라는 오간자 소재 자체가 이미 좀 킥이 딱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인데 이게 셔츠 카라가 이렇게 잠그었을 때 더 잘 보이실 텐데 빅카라로 딱 포인트가 되면서 요거 되게 괜찮죠? 어, 되게 저 사람 어, 센스 있는 블라우스를 한 벌 샀다라는 느낌? 그런데 오늘 라이브 특가 구만 칠천 원이고요. 소매단에 curves를 딱 잡아서 핀턱 퍼프를 잘 잡아서 손 움직일 때 이런 옆모습이 또 너무나도 예쁘실 것 같아요. <laughs> 어머, 법금님 법금님이죠. 어머, 너무 감사해요. 세지 않아요. 세련된 이미지세요. 야무진 여자 예쁨. 완전 감동이에요. 맨날 세다는 소리만 듣다가 이렇게 예쁘게 말씀해 주시고 너무 좋고요. 요 같이 제가 착용한 바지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 요거 지난주 라이브 착장이긴 했는데 요거 기장이 음, 지금 정확하지가 않은데 저희 품번이라도 한번 안내 드릴게요. 그거 들어가 보시면은 밑에 사이즈 나와 있거든요. 요거 기장 그렇게 길지 않아요. 백육십구 센티미터 기준 살짝 뜨니까 제가 봤을 때 한 백, 하, 백팔, 백육 센티미터 정도로 제가 기억이 되네요. 요거 칠만 원대 가져가실 수 있는 팬츠 할 때 P 그리고 삼사일이 번으로 해보시면 되고, 메리키님 요거 스카프 탈착 가능합니다. 스카프 아예 별도 구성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는 요거 스카프를 할 때는 단추를 한두어 개 오픈해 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듯이 한번 요렇게 꼬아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그냥 타이 느낌 요, 요렇게 하셔도 또 예쁘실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원피스 스몰 입었어요. 꽃분님. 저 스몰 미디움 항상 좀 고민하는 거 아시죠? 근데 그 원피스는 좀 여유 있게 나와서 반 걸치셨어도 오이시면 스몰, 육육이시면 미디움, 오 반도 스몰 이렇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원영민님 사이즈가 하나인가요 해주셨는데 요 블라우스는 one size입니다. One size 약간 루즈되게 그러나 숄더 패드 챙겨드려가지고 요렇게 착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주 후에 트위드 셋업. 아, 트위드 셋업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자켓 지금 갑니다. 혜영님 지금 바로 네 번째 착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위드 자켓과 팬츠, 버뮤다 팬츠 구성으로 셋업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